안녕하세요, 바람입니다. 오늘은 따끈따끈한 바둑을 준비해봤습니다. 이대국은 방금 막 끝난 김은지 육 단과 쉬하이저 이 단의 중국 여자 갑조리그 경기입니다. 쉬하이저 이 단은 중국에서 기대하고 있는 유망주 기사인데요. 이 선수가 열두 살의 나이로 입단을 한 중국 천재 기사입니다. 과연 김은지 육 단과는 어땠을지 바로 만나보시죠. 흑이 쉬하이저 이 단이고요. 백이 김은지 육 단입니다. 자, 화점 소목을 두어가고 김은지 육 단은 양화점으로 응수를 하고요. 하나 낮게 걸쳐간 다음에 두 칸으로 무난하게 시작을 합니다. 하나 붙이고 세 칸으로 받아가고요. 김은지 육 단은 날일자로 걸쳐가서 초반 진행은 흠잡을 데가 없고요. 흑은 좌하귀 쪽을 걸쳐가고 이곳을 두어갑니다. 아, 두 기사가 초반부터 탐색전이 벌어지고 있는데요. 이 장면에서 김은지 육 단 상변 쪽에 이곳을 붙여갑니다. 어, 이 수는 제가 처음 보는 수인데 인공지능 수법인 것 같아요. 어떤 의미가 있냐면 흑이 젖히는 곳에 반대쪽을 젖히겠다는 뜻이죠. 자, 이곳을 젖히고 젖혀갔을 때 끊어서 싸울 수가 있어야 되는데 있는 것은 축으로 잡고요. 한 점을 단수 친다면 이렇게 빠져두고 이곳을 밀어서 상변 쪽에 뒷맛은 남겨놓고 중앙 쪽에서 두텁게 막아갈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 진행도 백이 상당히 처리가 가볍고요. 반대쪽을 젖힌다면은 또 이 반대쪽, 흑이 젖히는 곳에 반대쪽을 젖혀가는 수예요. 지금도 끊고 이어가는 것은 축으로 한 점을 잡을 수가 있고요. 단수치고 막아간다면 또 위쪽을 눌러서 상변 쪽의 약점은 노려가면서 중앙 쪽에서 두텁게 막을 수가 있습니다. 이 진행도 백 입장에서 재밌는 수단이 많죠. 그렇다고 여기 이어가자니 끊고 여기를 단수치고 단수 이어갔을 때 수가 나요. 지금 넘어갈 수가 없죠. 위쪽에 축이 있기 때문에 상변 쪽에 두 점을 잡아야 될 때 그때 젖혀서 흑 두 점을 제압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김은지 육 단이 확실히 공부량이 엄청난 듯해요. 이 붙이는 수도 상당히 유력한 수법이었어요. 자, 쉬하이저 이 단은 가장 무난한 수인 이곳을 뻗어서 응수를 했고요. 그러자 한 칸으로 두어 갑니다. 이 눈목자로 두어가는 수는 이 장면에서 상당히 많이 나오는 수죠. 예전에는 이 장면에서 이 날일자로 많이 받았는데요. 날일자는 조금 손해라고 합니다. 그 이유가 흑이 여기를 치받고 젖히고 단수 쳤을 때 백의 모양이 조금 뭉치는 느낌이 있어요. 호구를 치자니 때려갔을 때 이곳이 굴복이 된다면 네, 상당히 몰릴 수가 있죠. 그렇기 때문에 백은 이곳에 입구자를 두어가는 것이 좋습니다. 지금은 얘기가 좀 다른 게요. 흑이 뻗는다면 이 좌상귀 쪽은 가볍게 보고 또 큰 자리를 두어갈 수가 있고요.
실전처럼 젖혀간다면 반대쪽 이곳을 붙여서 흑 한 점을 제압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뻗고 찔러가는 것은 이렇게 되었을 때 흑세점을 충분히 잡을 수가 있죠. 네, 실전 진행은 젖힐 때 붙여서 서로 일단락이 되었고요. 흑도 전혀 불만은 없어요. 자, 쉬하이저 이 단은 상변 쪽을 입구자를 두어서 두터웠게 두어 갑니다. 지금까지의 진행을 보니까 쉬하이저 이 단은 굉장히 두터웠게 한 수 한 수 확정가를 좋아하고요. 김은지 육 단은 발빠르고 화려하게 두어가면서 실속을 챙겨가고 있습니다. 쉬하이저 이 단은 하변 쪽을 교환해 두고 네, 받을 때 우상귀 쪽을 자연스럽게 두어가고 있습니다. 김은지 육 단도 좌하귀 쪽을 지켜가면서 서로 갈 길을 가고 있고요. 자, 이곳을 어깨를 짚어온 장면인데 이 우변 쪽에서가 이 바둑의 첫 번째 승부처였는데요. 이후의 실전 같이 보시죠. 자, 밀어갔을 때 한 칸을 띄어서 가볍게 응수하고요. 김은지 육 단은 뻗어가지고 두터웠게 응수합니다. 이수는 이 우상귀 쪽의 백두점 공격을 해보라는 거죠. 충분히 타개가 가능하다는 뜻입니다. 네, 한 칸을 띄었을 때 여기를 붙여가서 이수의 뜻은 당장 젖히는 것이 두렵지가 않다는 거죠. 끊고 뻗어간다면 여기를 단수치고 이어서 연결이 가능하고 흑은 여기를 뻗어가지고 가야 되는데요. 이 장면에서 한 점 그냥 먹는 것은 단수치고 밀고 이렇게 씌워가서 백도를 압박할 수가 있는데 이 장면에서 백도 묘한 곳을 두어갈 수가 있어요. 우상귀 쪽을 붙이고요. 삼삼에 들어가는데 아 이게 수순이 참 묘합니다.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요. 흑이 이어간다면 젖혀서 이교환이 되는 순간에 백이 우변 쪽에서 탄력이 굉장히 생기고요. 네, 이런 식으로 맞고 나간 다음에 날일자만 가더라도 우변 쪽에서 쉽게 살 수가 있죠. 그렇다고 흑이 빠져가는 것은 백이 호구를 치고 여기를 끊어 갔을 때 이게 흑도 못 살아 있어요. 밀어간다면 막아서 위쪽에 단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흑이 당장 여기를 끊어갈 수가 없습니다. 네, 자충이죠. 이 진행은 흑도 귀가 못 살아 있어서 상당히 곤란하고요. 그렇다면 이어서 버텨야 되는데 이 역시 여기를 두고 끊어가지고 두어갈 수가 있습니다. 젖혀서 있는다면은 이때 때려가고요. 지금 봉쇄할 수가 없어요. 백이 우상귀 쪽을 빠져가면은 이 우상귀 쪽의 흑 다섯 점이 그대로 잡히게 됩니다. 어, 이게 참 묘하죠. 그렇다고 그냥 우상귀를 잡자니 백이 호구 쳐서 나가는 모양이 너무나 좋고요.
어, 지금 김은지 육 단은 여기를 뻗어갈 때부터 한 칸 띄고 붙여갔을 때 이 우상귀 쪽의 맛을 생각하고 있었을 듯 하고요. 실전의 쉬하이저 이 단도 그냥 뻗어서 응수를 했고요. 네, 정수로 보여지고요. 자, 김은지 육 단은 붙이고 호구 쳐서 모양을 잡아가고요. 이런 장면에서 단수 치는 건 좋지 않습니다. 백이 이어만 준다면 백의 모양을 무겁게 만들 수 있겠지만 이때 백은 위쪽에 단수 치고 이어가는 수가 좋아서 이 진행은 백의 탄력이 많이 붙죠. 네, 실전처럼 호구를 지켜두는 것이 정수이고요. 이때 김은지 육 단 밀어가고 젖히고 호구 쳐서 이 수의 뜻은 당장 위쪽을 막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. 단수 치고 뻗어간다면 이곳을 찔렀을 때 우변 쪽에 흑이 못 살아있다는 뜻입니다. 지금 막아서 수상전을 해야 되는데 이 장면에서 중앙 쪽을 그냥 둘 수가 없어요. 손을 뺐다간 네, 흑이 모양이 딱 봐도 심상치 않죠. 끊고 네, 끊고 이런데 교환을 다 해놓고 여기만 간단하게 밀어가더라도 중앙 쪽에서 흑이 걸리게 됩니다. 그렇다면 중앙 쪽을 받아둬야 되는데 백이 우상귀 쪽에 먼저 손이 돌아가면은 이 진행은 흑이 견딜 수가 없고요. 네, 흑이 너무 탄력이 없습니다. 네, 쉬하이저 이 단도 중앙 쪽은 막을 수가 없었고요. 단수 치고 이곳을 이어가서 약점을 지켜갑니다. 자, 김은지 육 단 끊고 여기를 때려가는데 인공지능은 흑이 여기 이어간 수, 이 수가 실수였다고 해요. 이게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. 일단 실전 진행은 백이 한 점을 때려가면서 중앙 쪽에서 너무나 두터워졌습니다. 인공지능은 이 장면에서 흑이 이 한 점을 살리고요. 반대쪽을 양단수를 당하더라도 이렇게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우하귀 쪽을 붙여간다면 상당히 미세한 바둑이라고 하는데요. 하지만 실전은 이곳을 이었다가 때려가니까 김은지 육 단이 굉장히 편한 바둑이 되었습니다. 어, 이 판단이 상당히 신기하네요. 저희 바둑 교실에서 배울 때 양단수 피하기 배우지 않습니까? 양단수를 피하고 싶은 장면인데 인공지능은 오히려 중앙 쪽을 뻗어서 양단수를 당하는 것이 지금은 좋은 판단이라고 하고 있고요. 네, 실전 진행은 잇고 때려가서 김은지 육 단이 편한 형세가 되었습니다. 네, 이런 거는 선수 교환이고요. 자, 쉬하이저 이 단은 일단 하변 쪽에 날일자를 띄워가서 집을 챙겨가고 있고요. 김은지 육 단도 날일자를 두어서 우하귀 쪽을 지켜두었습니다. 근데 이 장면에서 이곳의 단수, 이 수가 좋은 수가 아니었어요. 붙이고 이렇게 단수를 쳐가니까 백 입장에선 이 패가 부담이 없거든요. 왜냐면 때렸을 때 지금 여기 패를 이기려면 여기를 끊어서 이 패를 또 이겨야 됩니다. 그렇다면 흑은 한 수를 두고 두 수, 그 다음에 이 패까지 이겨내는 세 수 이상을 투자해야 된다는 것인데 그 투자에 비해서 이 우상귀 쪽은 너무나 작았던 것이죠. 그리고 백이요, 자체 패감이 엄청 많아요. 여기 찝는 것도 패감이고 네, 이후에 진행 보시면 김은지 육 단은 그냥 슬슬 두어가면서 자체 패감을 써갑니다. 때려가는데 이제는 흑 입장에서 이 우변패가 굉장히 부담스러워졌어요. 이 패를 지는 날에는 우변 쪽이 다 잡힐 수도 있죠, 지금. 네, 끼어가는 거는 좋은 패감이고요. 때려가는데 김은지 육 단 우상귀 쪽도 패감이 많습니다. 아, 뭔가 쉬하이저 이 단이 큰 실수는 하지 않는데 한 수 한 수 조금씩 실수를 두어가는 것을 김은지 육 단이 굉장히 손쉽게 응징을 하고 있어요. 지금 이 패도 여기를 딱 들어가니까 흑 입장에선 깝깝합니다. 실전을 보시면 빠져서 백도를 끊어가는데 이 패를 때려가고요. 그 다음에 여기를 끊어갔는데 지금 이 끊는 수가 선수예요. 흑이 중앙 쪽을 갈 수가 없어요. 중앙 쪽을 갔다간 여기를 그냥 뻗었을 때 이 두 점 끊는 것과 귀쪽에 끊는 수, 이 두 가지가 맛보기에 걸립니다. 네, 귀쪽을 잇자니 요석인 두 점이 잡히죠. 결국 쉬하이저 이 단은 귀쪽을 지켜갔는데요. 이때 날일자를 띄어가니까 이 중앙 쪽의 세 점이 어느 정도 제압이 되었습니다. 지금 이곳을 붙여간다면 나올 순 있지만 김은지 육 단이 끼우고 네, 이런 교환을 통해서 중앙 쪽이 또 두터워지면은 또 손을 빼고 이 좌변 쪽, 좌변 쪽을 두어 가서 자상계 쪽의 흑 네 점도 압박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우변 쪽은 우변 쪽대로 아직 못 살아 있고요. 쉬하이저 이 단이 이 패를 걸어간 수가 좋지 않았습니다. 네, 쉬하이저 이 단은 일단 좌변 쪽을 붙여가는데요. 네, 밀고 또 밀어가서 하지만 지금 이 중앙 쪽에서 흑이 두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. 아, 김은지 육 단이 한 수 한 수 날카로운 수읽기를 보여주면서 쉬하이저 이 단의 실수를 정확하게 응징을 하고 있고요. 인공지능은 지금의 형세가 백이 다섯 집 반 정도 유리한 바둑이라고 합니다. 아, 김은지 육 단 정말 안정감이 있고 상당히 잘 둡니다. 자, 쉬하이저 이 단은 이곳을 젖혀갑니다. 흑은 계속해서 좌변 쪽을 두어가는 이유가 뭐냐면요. 일단 이 좌변 쪽에서 어떻게든 선수로 보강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중앙 쪽, 중앙 쪽을 두어 가겠다는 뜻이에요. 막상 이렇게 되니까 쉬하이저 이 단이 원하는 대로는 됐는데 하지만 김은지 육 단은 여기서도 수읽기가 되어 있었습니다. 실전 보시면 이곳을 막아갑니다. 지금 흑이 호구 친다면 단수를 치겠다는 뜻이죠. 단수 쳐서 패로 버틴다면은 일단 있는 건 안 돼요. 끊었을 때 양단수를 쳐서 나올 수가 있는데 여기서 백이 때려가지고 이 패를 했을 때 흑이 패감이 별로 없습니다. 네, 때리고 이 패감을 좀 진행을 해보자면 백은 자체 패감이 굉장히 많아요. 나갈 때 맞고 호구 쳐서 또 우변 쪽 괴롭히는 패감도 있기 때문에 이 패는 흑이 이길 수가 없죠.
결국 실전 진행은 호구를 친 다음에 이어가서 이 악술 교환을 다 하고 상변 쪽을 제압해 두었는데요. 그때 김은지 육 단 이 입구자, 입구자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니까 좌변 쪽에 흑 대마가 상당히 위험합니다. 지금 흑은 뻗어가지고 이 흑을 다 살려야지만 바둑이 해볼 만한데 백이 찌르고 이런데 급소 한방, 이런 급소 한방을 딱 때려가면은 흑이 대책이 없죠. 아, 결국 쉬하이저 이 단은 두어 가지를 못했고요. 한 칸을 띄고 뻗어가지고 직격하는데 이렇게 되면은 백이 좌변 쪽이 상당히 짭짤하기 때문에 상변 잡은 것은 별 의미가 없었습니다. 이후에 끝내기도 김은지 육 단이 완벽했는데요. 이 우변 쪽을 압박을 통해서 확실하게 바둑을 마무리해 갑니다. 어, 김은지 육 단 이 바둑은 완승인데요. 실수가 한 번도 없이 상대의 실수를 정확하게 응징해서 끝을 내고 있고요. 네, 이후에 주어지는 진행은 쉬하이저 이 단이 조금 아쉬운 마음에 두어가는 듯 하고요. 네, 지금 이거 끝내기를 두어가는데 집 차이가 많이 나요. 지금 열 집 이상 차이가 벌어졌습니다. 네, 여기를 끊고 단수 치는 것도 좋은 디테일이죠. 여기서 그냥 쳐간다면은 끊고 이어야 되는데 이곳을 먼저 끊어서 치받는 건 안 되죠. 입구자가 선수여서 바로 또 잡아먹힙니다. 흑은 아래쪽을 단수 쳐야 되는데 그때 단수 쳐가지고 사실상 바둑은 끝이 났습니다. 이후에도 쉬하이저 이 단이 조금 더 두어가 봤지만 기회가 전혀 없었고요. 김은지 육 단이 완벽한 내용으로 완승을 거두면서 백불계승을 걷어냈습니다. 오늘은 김은지 육 단과 쉬하이저 이 단의 중국 갑조리그 경기 함께 보셨는데요. 확실히 김은지 육 단 요즘에 컨디션이 상당히 좋은 듯해요. 김은지 육 단의 승리 소식 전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해설의 바람이었습니다. 즐거운 저녁 보내세요. 시청 감사합니다.